저희가 이사가 너무 타이트하게 좀 준비가 돼요. 사실 이사 확정되고 거의 일주일, 이 주 만에 저희가 정리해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문제는 공사도 해야 된다. 자, 과감한 아지트가 많이 더러워졌어요.
보여요.
보이나요?
보일 거예요.
난장판, 전쟁통. 자, 지금 전쟁통입니다.
와, 진짜 전쟁통 아니야? 와우.
아지트가 더러운 이유는 과감한 인생이 드디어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와우.
말해도 되잖아요.
우리 어디 가서 공개 안 했지?
네.
네.
그치?
아, 이거 올라갈 때쯤 공개해도 되겠다.
근데 근데 그 공개하기 전에 여기 화면에 모르는 분이 한 분 계신데.
네.
<laughs>
모르는 분 맞아요?
아, 근데 생각보다 이제 모르는 사람이 좀 있어.
아, 일 년 반이 지났구나.
어, 꽤 많은 컨텐츠들이 없었어.
거의 이 년이 됐네.
미완성 여행 이후 참가자분들은 잘 모를 겁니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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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과감한 인생이 이제 이사하면서 또 새로운 멤버가 또 들어왔어요. 새로운 멤버라고 하긴 좀 그렇고 중고신입.
보시니
사실 이 아지트가 저희가 이전하면서 이제 또 멤버가 들어왔는데 또 의미 있는 게 이 아지트 시작과 동시에 들어왔던 멤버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아지트의 정도 제일 많고 제일 오래 썼던 멤버가 이 아지트를 이제 이전하면서 다시 들어왔고, 소개 한번 간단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감이 떨어졌어요.
<laughs> 원래 과감한 인생에서 촬영, 편집, 범위형 따까리를 맡고 있었던 <laughs> 로기 피디라고 합니다.
어, 좋습니다.
반가워.
야, 저희 과감한 인생에 여자 멤버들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원래 저랑 거의 로끼랑 처음에 둘이서 과감한 인생 많이 했어요. 여러분 옛날 영상 보시면 둘이 나오는 게 많은데 그때 이제 했던 친구가 이제 군대를 갔다 왔고 과감한 인생을 같이 해서 이제 영상 피디가 두 명이 되는 형태가 됐고, 이제 곧 범태기는 영상을 안 하지 않을까.
<laughs>
<laughs> 아무튼 영상을 잘해왔고 우리 본편을 거의 메인으로 맡았던, 그리고 과한인생, 이 과한인생의 주인공!
지금 <laughs> 과한인생 제가 만들었습니다.
원래 이걸 시작했다 만들었던 <laughs> 어, 이걸 만들었던 로끼가 들어와서 이제 좀 더 과한 인생이나 영상 퀄리티의 다양한 시도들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또 장소도 또 이전을 할 것 같아요.
과한인생.
저희가 이제 관악구였잖아요. 신대방역 근처에 있는 지하 삼십오 평 정도 되는 이 공간에서 한 사 년 넘게 있었고 이제 관악구에서
진짜 오래 썼다. 뿌리뿌리뿌.
서초구로 갑니다.
와우.
저희가 또 이 호선 라인에서 일단 많이 구했고 매물을 엄청 많이 찾다 보니까 여러 지역이 있었는데 거기 안에서 뭐 매물 환경도 있어야 되지 위치적인 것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를 보완했을 때 교대 근처에 있는 공간으로 갔고 또 지하에서 지상으로
오,
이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아 뭐야?
어?
지난 과한 인생에서 말했던 거 다 지켰어요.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과한 인생에서 말했던 거 지상으로 옮긴다고 했는데 그런
<laughs>
아
거 다 지켰고, 아니 화장실도 있고 수전도 있고
햇빛도 있고 안에 화장실 있고 그리고 역에서 가깝습니다.
역에서 한 사 분?
맞아, 말도 안 되던데?
사, 어, 완전 가깝죠.
엄청 가깝던데?
엄청 가깝죠. 어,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많이 보완됐고, 뭐 아쉬운 점은 평수가 좀 작아졌다.
음,
근데 뭐 그거 이상의 메리트는 있었고 그런 장점들이 있고 비싼 월세가 생겼다.
아,
음,
이제 고정 지출이 많이 비싸졌기 때문에 그만큼 오는 사람들 많이 이제 또 수용할 수 있다라는 또 장점이 있어요. 고속터미널 한정거장 사이잖아요.
맞아요.
어,
고터에서 한 정거장, 남부터미널에서 한 정거장, 이 호선, 삼 호선이 다 있는.
그러니까 최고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원래 여기 아지트 끝날 때 여기에서 약간 송별을 하려고 했었는데 저희가 이사가 너무 타이트하게 지금 준비가 돼서 사실 이사 확정되고 거의 일주일, 이 주 만에 저희가 정리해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문제는 공사도 해야 된다.
맞아.
그래서 네, 해가지고
거의 들어오자마자 지금 험한 일을 또 다시.
험한 일을.
<laughs>
근데 로끼도 아지트를 만들 땐 없었어요.
맞아요.
다 만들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경험, 처음 경험하는 거라서 이번에 이사할 때는 로끼랑 두, 저랑 이제 많이 하지 않을까.
아.
그리고 로끼가 편집했어.
그 아지트 만드는 영상은 로끼가 만들었어요?
그게 첫 로끼 입봉작.
그걸 또 이 편을 또 찍게 되겠네요.
아, 맞네.
어, 이 편에 다시 이 편으로 시작을 하지 않을까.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희 과감한 인생이 이제 목표로 했던 지상으로 그리고 좀 더 더 나은 환경으로 이사를 갔고 또 많은 시도들을 이제 해야겠다는 생각 들고 또 멤버들도 많아지기 때문에 다양한 시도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고 또 요 시점에 저희가 여행도 하고 있고 또 준비하고 있는 다른 프로젝트도 몇 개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잘 하면 좋은 변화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사하면 우리가 계약을 했잖아요. 그 안에 각자의 목표가 또 있는지 그런 거 한번 해볼까요?
몇 개월 목표죠?
지금 일단은 일 년 반을 계약했습니다.
아,
그 일 년 반 이후에 저희가 <laughs> 그걸 낼 수 있는 돈이 유지가 되면 계속하고 아니면 사실 목표는 일 년 반 안에 다른 더 좋은 데로 이동하는 거예요.
아, <laughs> 음,
사 년 동안 지켰으니 이제 일 년 반으로, 그 다음은 이제 한 삼 개월.
일 년 반.
시한부 아니에요?
<laughs> 이제 이사 가면서의 뭐 마음가짐이나 목표 같은 거 혹시 있나요?
<laughs> 일단 지금처럼 지각 안 하고, 왜냐면 교대가 멀기 때문에 여기서보다 한 이십 분 더 추가돼서 일단 지각 안 하는 거 일단 일 차 목표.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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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개인적인 저와의 약속이고요. 일단 교대가 이랑 분위기 달라서 거기서 조금 컨텐츠 같은 거를 소규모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꾸려보는 거가 또 목표.
음. 그리고 림자는 그거 있잖아요.
뭐요?
브랜딩.
아, 브랜딩.
아, 과인의 브랜딩을 조금 더 새롭게보다는 브랜딩을 좀 단단하게 만드는 형태가 림자의 이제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
아, 와인의 브랜딩을.
왜냐면 브랜딩을 새로 만드는 거는 사실 브랜딩의 역할이 아니라 그냥 변화인데 지금 있는 브랜딩을 조금 더 확고하게 만드는 게 림자가 이제 공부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그런 것도 생각하고 있어요. 세로형 숏폼을 간단한 느낌으로 약간 요즘 스토리 형식의 컷 편집만 들어간 영상들이 많으니까 그런 걸로 해서 조금 만들고 싶다.
음.
그래서 지금 아침에 오면서 또 생각한 게 지하 일 층 vs 엘베 없는 오 층. 약간 이런 식으로 제목 걸어가지고 약간 그런 거 만들고 이 아지트가 어떻게 변할지 응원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성을 좀 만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laughs> 어. 뭐 아지트의 뭐 일과도 있을 수 있고 뭐 출근 에피소드도 있으니까 짧게 짧게.
예, 예. 약간 숏폼형 약간 브이로그 같은 느낌? 좀 교대 근처 사시는 분들이 보면서 어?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약간 그런 브랜딩으로 가고 싶다.
음, 좋습니다. 지트는?
아, 솔직히 신대방 올 때는 위에가 카센터잖아요. 그래서 좀 만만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이 그지꼴로 다니다가는 좀 부끄러운 순간들이 많이 올 것 같아서.
거기는 진짜 약간 직장인들이 많아.
사람 진짜 많아.
젊은 직장인들이 <laughs> 커피 들고 있는 사람들 너무 많이 있어요.
모진 사람이 너무 많아요. <laughs>
우리, 우리도 막 사원증 만들자고 얘기했어요. <laughs> 꿀린다고.
일 차 브랜딩 사원증 만들자. <laughs>
<laughs> 로끼랑 그 얘기했거든? 카드키를 해주자. 근데 백, 찐팬들도 카드키를 주면 어떨까.
찐팬까지.
어?
구독하는 사람들
음, 맞아, 맞아.
좋은데?
공간을 언제든지 올 수 있게.
그, 그게 그 멤버십 입장 관련해서 얘기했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비밀번호를 알려주니까 좀 불편한 게 있어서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이제 우리 팀원들도 사원증을 가지면 어떨까 했는데 문제는 제가 예측했던 게 맞을 것 같아요. 이 새끼들 목걸이 안 들고 간다.
아무튼 그래서 장소가 이동된 만큼 뭔가 출퇴근하는 기분으로 마음가짐이 좀 달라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가장 많이 느꼈던 거는 예전에 대장을 포함해서 연령대가 좀 낮은 느낌이었다면 지금 팔 년 차가 되면서 팔로우하고 있는 친구들도 연령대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느낌이 많이
음, 같이 나이가
음.
들더라고요.
드는 것 같아.
<laughs>
오히려 좋아. 그때 이십 대 초반에 안 오는 건 아닌데 전체 평균 나이가 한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중반으로 많이 바뀐 것 같아.
음.
그런 연령대의 사람들이 교대에 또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오히려 더 새로운 직장인 분들 많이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임자가 얘기했던 그 브랜딩과 함께 타겟들도 많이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커뮤의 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제가 지금 한 반년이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좀 더 전문성을 찾고 싶다. 그래서 요즘 제가 스스로 기믹에 빠져 있으려고 화장하고 열심히 꾸미고 오거든요. 오늘 이렇게 왔지만 <laughs> 아, 하필 오늘은 아니지만 제가 요즘 막 슬랙스 입고 셔츠 입고 와요.
하필 오늘은 아니야.
그렇게 오고 싶습니다.
어.
어, 제가 여기 지하에 한 이 년 동안 있으면서 항상 외쳤던 게 지상을 제발 한번 가자 라고 얘기를 얘기했는데
지하에 얼마 있었다고?
이 년.
이 년 있었어요.
오자?
꼰대 꼰대.
꼰대, 꼰대.
너 사 년?
띠.
뭔가 지하에 있으면서 지상에 가고 싶다라는 열망이 늘 있었는데 올라가서 좀 더 나은
지금 별로라는 건가요?
헤이 헤이 해줘 해줘 해줘. 띠.
대답 안 할 때만 이렇게. 아, 그래서 이제, 이제 영상을 좀 빨리 만들려고 이제 요즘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조회수도 많이 나오는 브이로그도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뺐을 겁니다. <laughs>
저의 목표라면은 단 한 가지입니다.
응.
과인이 없어지지 않게 만들자. 유지하자.
<laughs>
과인을 연명시키자. 그것만으로 일 인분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또 생각이 있어서
어, 영상 피디로서 목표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원래 생각하고 있는 거는 욕심이 많아요, 제가.
응. 말해요, 말해요.
그래가지고 인스타에 일 분짜리 네.
지금 약간 없어졌죠?
맞아요. 맞아요.
하우투가 옛날에.
하우투가 없어가지고.
그걸 엄청 탐냈어요. 왜냐면 하우투가 사실 과감한 인생의 팔로우를 엄청 급변화시켰던 컨텐츠인데 다미가 이제 하다가 가가지고 사라졌었는데 로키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컨텐츠니까 로키 스타일대로 한번 부활시켜보는 게 목표죠.
응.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림자랑 이제 새로운 브랜딩 하면서 좀 새로운 방향성으로 쇼츠를 뽑으면 좋지 않을까.
응. 음.
그래서 이제 인스타에 다양한 영상이 올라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는요? 버리나요?
유튜브는 과한인생 열심히.
아, 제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대표님의 이제 목표는
저요? 저는 월세를 잘 내는 거. <laughs> 월세가 여기에 두 배가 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뭔가 과감한 인생은 하고 싶은 것들을 막 하는, 뭔가 새로운 것들을 변화를 하고 도전하는 팀이었다면 이제는 조금 더 재밌는 아이디어와 시도를 응원해주는 팀보다는 기획과 브랜딩이 진짜 잘 되는 팀으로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물론 시도를 빼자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실 그 시도 안에는 엄청 좋은 브랜딩과 기획이 들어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걸 많이 안 꺼냈는데 이제는 좀 연차가 되다 보니까 우리가 잘하고 있었던 그 방향을 좀 많이 꺼내고 그걸 많이 공유하면 어떨까. 그게 앞으로 좀 저희 과감한 인생 브랜딩이 되지 않을까. 좀 정기 컨텐츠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좀 과잉을 많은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평일날 할 수 있는 정기 컨텐츠들을 좀 자유롭게 만들면 어떨까. 저는 제 개인적으로 제 커뮤니티라고 생각한 게 있거든요. 출근 시간이니까 출근하기 전에 일곱 시 정도에 만나서 여덟 시 반까지 한 시간 반 정도 뭔가 대화, 제가 원래 스피치를 했었기 때문에 그 스피치를 할 수도 있지만 약간의 대화, 아이스 브레이킹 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가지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뭐 이제는 저희가 또 좌식에서 입식으로 바뀌잖아요.
아, 맞아요.
아, 이걸 공개 안 했네.
아,
저희가 좌식이라서 좀 편한 느낌이 있었지만 단점이 있었어요. 오래 앉아있기 힘든 있었는데 이제 입식으로 바,
맞아요.
머리 아파.
바뀌어서 우리 사무실도 입식으로 바뀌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과인을 진짜 아지트처럼 쓸 수 있는 사람들을 좀 늘리는 게 목표지 않을까. 그래서 잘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저희한테는 이게 또 엄청 큰 도전이에요. 저희 같은 약간 스타트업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런 세상에 말도 안 되는 것들을 하나의 업으로 만들고 있는 과정에 있는 팀으로서 공간이 없었던 팀이 공간이 생겼었고 외지에 있는 지하에 있던 팀이 이제 이 호선 한가운데 지상으로 이제 갔습니다. 그 과정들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고 여러분도 같이 그 과정의 성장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저희가 성장하는 걸 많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저희 응원하면서 여러분도 같이 성장하는 그런 진짜 과정이 아름다운 과감한 인생이 좀 더 될 수 있도록 한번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더 우리 자주 만납시다.
와우.
이사하면 이제 이사한 데서 만납시다.
올해 목표 멋있는 팀 되기.
안녕. 이야.
와우.
다음 과한 인생은 다음 공간에서.
그러니까 더 예쁜 공간에서 좀 찍어봅시다.
좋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새로운 아지트에서 만나요.